네, 안녕하세요. Stream에 대해 발표하게 된 김희빈이라고 합니다. 먼저 Stream API는 왜 등장하게 되었는지 알아보고 stream의 개념, 구성, 그리고 장단점 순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Stream API의 등장입니다. 어떤 기술을 배우기 전에는 이 기술이 왜 등장했는지를 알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자바 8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래밍 문제를 더 빠르게 대응하고 유지보수하기 위해 코드를 간결하게 작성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multi-core 프로세서가 대중화되면서 병렬 실행을 더 쉽게 관리할 수는 없을까라는 고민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요구사항으로 자바 8에서는 여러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Stream API입니다. java.util.stream 패키지에 추가되었는데요. 그럼 Stream API를 통해 어떻게 간결한 코드를 작성하고 쉽게 병렬 처리를 하는지는 뒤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stream이란 무엇인지, 자바에서 stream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알아보겠습니다. Stream이라는 단어 자체의 의미는 개울, 흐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의미를 토대로 자바에서의 stream은 데이터가 흐르다, 즉 데이터의 흐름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라클 공식 문서에서는 stream을 일련의 요소라고 정의를 했고, Modern Java in Action에서는 연속된 요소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정의에서 추가적으로 stream은 순차적이고 병렬적인 연산, 즉 데이터 처리 연산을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데이터 처리 연산은 Stream API에서 제공을 하게 됩니다. 이제 stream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Stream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는데요. 먼저 생성, 중간 연산, 그리고 최종 연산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stream 연산들을 연결해서 stream 파이프라인을 형성합니다. 그럼 각 단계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성은 데이터 소스에서 stream으로 변환을 하는 단계입니다. 다양한 데이터 소스로부터 stream을 생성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컬렉션으로부터 stream을 생성할 수 있고, 배열, 숫자 범위, 일련의 값, 파일로부터 생성이 가능합니다. 또한 stream의 iterate, generate와 같은 정적 method를 사용해서 크기가 고정되지 않은 무한 stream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중간 연산입니다. 여러 중간 연산들이 서로 연결되어 파이프라인을 구성하는 단계인데요. Filter, map, limit 등이 중간 연산에 해당하고, 이러한 중간 연산들은 새로운 stream을 반환하기 때문에 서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연산은 지연 평가라는 특징을 갖습니다. 이 말은 즉 중간 연산은 최종 연산을 실행하기 전까지는 아무 연산도 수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게으른 특성으로 연산의 최적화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 아래 코드는 문자열 stream에서 길이가 2 이상인 문자열을 대문자로 변환한 다음 최대 3개를 뽑는 예시인데요. 여기서 loop fusion과 short circuit이라는 최적화 기법이 사용됩니다. Loop fusion이란 서로 다른 연산을 마치 하나의 단일 루프에서 처리하는 것처럼 병합하는 기법입니다. 여기서는 필터와 map에 적용됩니다. Short circuit은 결과가 확실한 경우에 나머지 연산을 수행하지 않는 기법입니다. 저희가 AND 연산에서 처음 표현식이 거짓이라면 반드시 결과는 거짓임이 확실하기 때문에 나머지 표현식을 평가하지 않는 것 또한 short circuit의 예시인데요. 여기서는 이 limit method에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 stream 파이프라인에서 최적화가 정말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현재 처리 중인 요소를 출력하는 코드를 추가했습니다. 그럼 결과는 어떻게 나오게 될까요? 이렇게 결과가 출력되었습니다. 결과의 첫 번째 줄을 보면 필터링 후에 반드시 map 연산이 뒤따르는 게 아니라 두 연산이 하나의 루프로 병합되어서 해당 루프 내의 조건을 통과하지 못한 문자열 A는 map 연산을 수행하지 않고 다음 요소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문자열 A, B, C, D, E는 조건에는 부합하지만 이미 원하는 세 개 요소를 찾았기 때문에 결과가 확실하겠죠? 그래서 바로 stream을 생성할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리스트는 다음과 같은 결과를 가지게 됩니다. 다음 최종 연산은 stream의 요소를 소비하면서 파이프라인을 실행하고 결과를 도출하는 단계입니다. Collect, reduce, for each 등이 최종 연산에 해당하고 그 중에 allMatch, nonmatch, find first, find any와 같은 연산에도 short circuit 기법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tream은 단 한 번만 소비할 수 있기 때문에 최종 연산한 stream은 다시 사용할 수 없습니다. For each 최종 연산으로 모든 stream의 요소를 소비한 후에 추가로 연산을 시도하려고 하면 이미 stream이 연산되었거나 닫혔다는 에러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tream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부터 살펴보면 stream은 선언형으로 코드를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이 어떻게 장점으로 작용하게 될까요? 우선 코드가 간결해지고 가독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stream을 사용했을 때 여러 연산을 method chaining 형태로 표현하게 되면서 각 연산의 목적과 순서가 명확해지고 일련의 데이터 처리 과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내부 반복을 사용합니다. 왼쪽에 for each를 사용한 경우에는 명시적으로 컬렉션 요소에 하나씩 접근하고 원하는 반복 로직을 직접 구현해야 하는 외부 반복을 사용하는데요. 하지만 stream은 내부 반복을 사용합니다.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지는 stream API가 관리하기 때문에 내부적인 반복 로직은 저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없이 데이터에 대해 어떤 작업을 부여할 건지 선언적으로 표현하기만 하면 됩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stream API 내부적으로 다양한 최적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유연성이 향상됩니다. 변화는 요구사항에 맞춰서 새로운 연산을 중간에 끼워 넣을 수도 그리고 제거할 수도 있고 순서를 변경하는 것도 쉽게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병렬 처리가 쉬워진다는 점입니다. 기존 순차 stream에 parallel method를 추가하거나 stream method를 parallel stream으로 바꾸면 간단하게 병렬 stream으로 생성해 요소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병렬 stream은 내부적으로 fork join framework를 사용해서 작은 단위로 분할한 task들을 각각의 thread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stream인데요. 이런 병렬 stream에 대한 내용은 이 내용에는 포함하지 못해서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기술이 그렇듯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Stream은 상대적이지만 디버깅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래 코드에서 for문에서는 0으로 나눴을 때의 예외가 정확히 해당 코드에서 발생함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stream에서는 내부적으로 많은 동작을 수행하고 중간 연산의 지연 평가 등이 디버깅을 어렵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for loop에 비해 느린 성능을 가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이미지의 결과는 단순한 원시 타입 배열을 가지고 처리했을 때의 예시인데요. for문이 훨씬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시 타입이 아닌 wrapper 클래스를 처리하는 경우이거나 루프 내 연산 비용이 이미 충분히 크다면 큰 성능 차이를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stream의 개념부터 장단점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성능이 정말 중요한 프로그램이라면 성능 비교를 통해서 stream의 사용을 고민해 볼 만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코드 가독성과 유지보수 측면을 더 고려해서 stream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tream의 특징을 잘 알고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